여러분, 차는 사는 순간부터 감가가 시작됩니다. 이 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은 탈 때도 좋고 팔 때도 웃을 수 있는 차. 미국에서 리세일 가격이 높은 대중적인 차량 top 7을 세단, SUV, 픽업트럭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눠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스포츠카들이 리세일 가격이 높은데 일반적이지 않아서 그런 것들은 제외하고 대중적인 차 위주로 뽑아봤습니다. 많이 타는 차 중에서 잘 안 떨어지는 차 위주로 가볼게요. 먼저 세단 top 7. 7위는 혼다 시빅. 소형 세단의 교과서죠. 연비 좋고 고장 적고 중고시장에서 항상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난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6위는 혼다 아코드. 중형 세단으로 올라오면 어코드 빼놓을 수 없죠. 패밀리카, 출퇴근용, 그리고 중고 수요까지 완벽합니다. 5위는 토요타 코롤라. 차에 관심 없어도 다 아는 차. 이게 바로 리세일 가격이 안 떨어지는 이유입니다. 수요가 끊이질 않아요. 4위는 토요타 캠리. 신뢰성 하나로 이 자리까지 올라온 차죠. 미국 중형 세단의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 3위는 쉐보레 말리부. 의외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중형 세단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감가 방어가 괜찮은 편입니다. 2위는 닛산 알티마. 대중성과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중고시장에서도 꾸준히 찾는 모델입니다. 1위는 토요타 프리우스. 하이브리드의 원조. 연비, 유지비, 그리고 리세일 가격까지 전통적으로 강자입니다. 기름값 오를수록 더 잘 팔리는 차라고 불려요. 다음은 SUV top 7을 알아볼까요? 7위는 렉서스 RX. 럭셔리 SUV 중에서는 가장 덜 떨어지는 차라고 불리고 잔고장 적은 게 진짜 큽니다. 6위는 토요타 시코야. full-size SUV인데도 불구하고 동급 대비 리세일 가격 유지가 꽤 좋습니다. 5위는 토요타 그랜드 하일랜더. 3열 SUV 수요 덕분에 요즘 중고시장에서 존재감 급상승 중입니다.
4위는 수바루 크로스트렉. 사륜 플러스 실용성 덕분에 꾸준히 사랑받는 서브컴팩트 SUV입니다. 3위는 토요타 라브4. 미국 베스트셀러 SUV죠. 팔릴 수밖에 없는 차라고 불려요. 2위는 혼다 CR-V. 라브4와 양대 산맥, 중고 시장에서 회전율이 엄청 빠릅니다. 1위는 토요타 4러너, SUV 중 리세일 가격 최강자죠. 5년 타도 60% 안팎 유지하는 괴물입니다. 이건 차라기보단 자산인 거죠. 마지막으로 픽업트럭 top 7을 볼게요. 7위 혼다 리지라인. 픽업이지만 승용차 같은 승차감, 틈새 수요 덕분에 리세일 가격 영향력 있습니다. 6위는 GMC 시에라. 실버라도 기반이지만 조금 더 고급 이미지로 중고 수요를 유지해요. 5위는 쉐보레 실버라도. 미국에서 워낙 많이 팔리다 보니 중고 시장도 항상 활발합니다. 4위는 Ford Ranger. 중형 픽업 중 실용성 하나로 꾸준히 인기예요. 3위는 Ford Maverick. 소형 픽업 붐의 주인공이죠. 가성비와 신선함 덕분에 리세일 가격이 선방합니다. 2위는 토요타 턴드라. 풀 사이즈 픽업인데도 토요타라서 감가가 덜합니다. 1위는 토요타 타코마. 픽업트럭 리세일 가격 절대 1위죠. 5년 지나도 64% 이상 유지해요. 타코마는 그냥 다른 세계라고 불려요. 참고로 포드 F-150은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픽업트럭이지만 리세일 가격만 보면 타코마나 턴드라보다는 살짝 낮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국에서 리세일 가격 높은 각 분야별 중고차 top 7을 알아봤는데요. 현대 기아 차주분들 죄송합니다. 이번 top 7에는 이름이 없네요. 하지만 요즘 성장 속도 보면 조만간 충분히 순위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는 사는 순간부터 감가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디자인만 보지 마시고 이 차 나중에 팔 때 웃을 수 있을까? 이것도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안전한 자동차 생활을 도와드리는 틴트 및 블랙박스 전문 업체 Duluth 틴트마스터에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